임의적으로 재판 없이 끌어내는 거예요. 어. 자, 이걸 뭔가를 해결하기 위해서 단전단수하는 것도 지금 어, 정당행위가 정당행위로서 인정되느냐 없느냐를 따져봐야 될 판에 뭐 두 번 연체했다고 그래서 그냥 막 끌어내고 이러면 어, 실력으로 막 끌어낸다 그러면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상대방한테 어, 미치는 불이익 이런 것들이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언뜻 봐도 이거는 좀 어, 문제가 있다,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냥 끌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대방이 뭐 주장할 수 있는 권리들, 뭐 필요비도 임차인이라 그러면 상대방이 필요비, 유익비, 뭐 부속물 매수 청구, 그 다음에 뭐 갱신 요구 이런 것들 등등의 이런 권리들이 싸그리 이제 보호가 안 되는 거죠. 어, 그죠? 그리고 어, 뭐 주거의 안정성, 그 다음에 영업 활동이 완전히 중단되는, 단전단수하면 뭐 어디 전기라도 끌어와서 영업을 하지만 또 생활하지만 아예 짐을 끌어내고 다 그냥 뭐 어, 원상 저기 명도를 시켜버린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어, 그런 부분에서 법익 침해가 훨씬 크다. 그래서 위법성 판단 면에서는 음, 상당히 이제 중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례도 음, 임대차 계약 내용에 따라서 임대차 계약 썼, 임대차 계약을 이렇게 했습니다. 임차인이 영업하는 점포를, 점포에서 이제 뭐 명, 명도를 해야 될 때 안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마음대로 뭐 끌어내고 자물쇠 잠그고 이런 것들을 다 허용하도록 계약서에 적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사건은 또 임차인의 간판을 철거까지 해버렸네요. 그러니까 상가 임차인에 대해서 뭔가 계약이 종료됐는데 뭐 안 나가주니까 마음대로 끌어내고 간판 철거해버린 이런 경우인데, 대법원이 뭐라 그랬냐면은 그 업무방해죄 유죄다. 그 약속, 어, 뭔가 이렇게, 어, 강제 임의명도를, 어, 허락한 또 약속한 이런 임, 임대차 계약 내용은 무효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왜냐? 자, 강제집행은 국가가 독점하고 있는 사법권의 한 작용을 이루고 채권자는 국가에 대해서 강제집행권의 발동을 신청할 수 있는 지위에 있을 뿐 법률이 정한 집행기관에 강제집행을 신청하지 않고 채권자가 임의로 강제집행을 하기로 하는 계약은 사회질서에 반하는 것으로 반사회질서, 민법 백삼 조에 의해서 무효다. 그래서 이런 임의로 그냥 인도한다, 내가 마음대로 꺼내, 물건 꺼내도 좋다 라고 하는 약속은 그 자체가 이제 무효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임의 인도 계약은 민사상으로는 무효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 약속에 의해서 뭔가, 어, 끌어냈다라고 하면은 범죄로 인정될 수밖에 없는, 음, 이런 경우입니다. 음.
자, 그런 내용이죠. 네, 이게 차임 연체 이유로 했군요. 차임 연체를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적법하게 해지하긴 했지만 이렇게 했습니다. 여전히 그 임차인이 점포를 점유하고 식당 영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간판 없애고 <laughs> 아까 자물쇠 바꾸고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천칠 년도 판결인데요. 이건 재물손괴죠. 노, 노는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심 사건입니다. 형사사건의 일 심은 고, 이 심 노, 그 다음에 삼 심 도입니다. 그래서 이심 사건에서 어, 사건을 한번 보시면은 아파트 이제 낙찰받은 후에 인도 집행을 위한 법적인 절차가 진행되는 도중에, 진행된 도중에 집행관에 관한 위임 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래 봅시다. 인도명령을 받았다. 낙찰받은 사람이 세입자 내보내기 위해서 인도명령을 받았다. 그런데 집행관에 관한, 집행관에 대해서 위임해가지고 집행을 해야 되는데 집행관에 대한 위임 없이, 없이, 어, 그 집주인이 낙찰받은 사람이 임의로 아파트 출입문 열쇠를 교체해버렸어요. 바꿔버렸단 말입니다. 열쇠를 바꿨어요. 못 들어가게 한 거죠. 그러니까 세입자가 거기에 점유하는 사람이 뿔따구가 나서 화가 나서 방어권을 행사하는 차원에서 자물쇠를 훼손시켜 버렸습니다. 망치로 뭐 깼다든지, 그렇죠? 깨고 자기가 또 열쇠를 달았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그 행위, 어, 집주인이 그 열쇠를 달았는데, 새로 열쇠를 바꿔 달았는데 세입자가 망치로 깨고 훼손해서 한 행위만 보면은 딱 재물손괴죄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건도 재물손괴죄로 이제 기소가 된 사안입니다. 누가? 그 점유자, 뭐 세입자일 수도 있죠. 어, 세입자, 점유자. 어, 그런, 그런, 그랬는데 법원은 결론적으로 이 세입자에게, 이 점유자에게 무죄를, 재물손괴 무죄다 이렇게 선고했어요. 어. 왜냐? 뭔가 좀 이게 그 집주인이 잘못한 것 같잖아요. 집주인이 지금 자기가 적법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판결 받고 또는 인도명령 받고 집행관에 대해서 위임하고 집행 절차를, 집행 절차를 정식으로 밟아야 되는데 집행관에 대해서 위임 안 하고 자기가 임의로 그냥 열쇠 바꿔버렸거든요. 그거는, 음, 아주 중대한 범죄행위입니다. 그게. 거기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어, 상식적으로 그게 있을 수 있다. 자, 집, 법적인 집행에 따라서 뭔가 이루어져야지 받아들이는데 그걸 안 하고 막 함부로 자력으로 뭔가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세입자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습니까? 그죠? 열쇠 바꾸고 하는 거, 그거 그 정도면은 그냥 용납을 해야 되지 않냐. 상식적으로 적절한 행위다라고 본 거예요.
만약에 열쇠를 바꿨는데 그 사람을 팼, 상대방을 팼다. 화가 나서. 그건 안 되죠. 그죠? 그건 안 되죠. 그거는 이제 정도를 좀 넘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마음대로 집에 못 들어가게 열쇠를 바꿔놓으니까 내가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열쇠를 다시 바꾼, 집주인이 해놓은 열쇠를 망가뜨린 그런 정도의 행위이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없다고 본 거예요. 자, 왜 문제가 없냐? 보시죠. 법원의 판단해 가지고 이십 조에 정해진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라고 본 거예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한 정당행위라고 본 겁니다. 음. 그죠? 음. 열쇠를, 자물쇠를 손괴한 행위는 점유침탈이라고 하는 부당한 침해를 배제하기 위한 긴급하고 유일한 행위로서 상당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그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그러면 이제 법적으로 하려 그러면 점유회수 청구 소송, 그죠? 점유회수 청구 소송을 소송으로 해야 될까요? 그죠? 그렇게까지는 좀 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뭐 나쁜 행동이긴 하지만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재물손괴 구성요건에 해당되긴 하지만 정당행위로서 그 정도는 좀 봐줄 수 있다. 이런 정도입니다. 음.